열왕기하 십팔 장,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바로 전장이에요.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누가 누가 잘 찾나 우리가 잘 찾아서 읽겠습니다. 이 말씀 중요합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 육 절, 구약성경 오백구십삼 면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찾겠어요. 오백구십삼 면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 육 절 찾으신 분들은 다 같이 시작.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아멘. 여기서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이렇게 번역된 단어를 그 뜻을 그대로 살려서 직역하면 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손을 꼭 잡고, 이런 뜻이에요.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손을 꼭 잡고 그에게 순종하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이 말씀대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했는데 어느 정도냐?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그 손을 꼭 잡고, 그래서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런 자가 없었다고 성경은 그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믿음이 없거나 실수를 많이 하거나 악하거나 문제점이 많거나 위태위태한 사람에게 고난이나 재난이 닥쳤을 땐 뭐 그럴만 하다든가 그럴 줄 알았다든가 마침내 그렇게 됐다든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히스기야에게 고난이 닥쳤을 때, 그것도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돌파가 불가능해 보이는 어마어마한 재난이 닥쳤을 때 우리는 그 앞에서 이해할 수 없어 망연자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앞에서 이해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그 고난 앞에서 좌절하거나 믿음을 잃기 쉽습니다. 그럼 왜 그러냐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주님의 손을, 하나님의 손을 꼭 잡고 따른 이 훌륭한 히스기야에게도 이 어려운 일이 일어났느냐? 그럴만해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 정말 믿음의 사람에게 인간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어 보이는 고난이 닥쳤다면, 예, 저를 다 따라해 주십시오. 인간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시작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바로 그것은 변장된 축복이며 어마어마한 축복이 예비됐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오늘 설교 전문, 이것 좀 줄여주세요. 이 모니터 스피커 너무 울려, 방송실.
그건 뭐냐? 바로 이, 이 변장된 축복, 숨겨진 축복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기도가. 그러니까 이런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이 닥친 것은 변장된 축복, 인간의 끝, 바로 하나님의 시작을 보여주시려고 하는 건데, 그 축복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 끌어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기도가. 여러분, 기도하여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제 오늘 교재 살피겠어요. 이게 다 한 거예요. 십육 절. 이 기도, 지난 우리 십사 절부터 있었던 기도인데 십육 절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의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임으로 멸하였나이다. 십구 절 다 같이 시작. 아멘. 히스기야의 이 도저히 인간의 능력으로는 돌파할 수 없는 이 어마어마한 산헤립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 변장된 축복을 현실로 꺼내놨느냐? 바로 이 기도 때문이라는 이 기도. 사람을 찾아가지 않고 먼저 군대를 의지하지 않고 그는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천번 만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믿음은 곧 기도고 기도는 곧 믿음이에요. 믿음과 기도와 순종이란 단어는 각자의 단어가 아니라 다 동의어예요. 동의어. 우리가 이것을 알면 이제 은혜를 받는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믿음, 순종, 기도, 동의어다. 예, 동의어다. 이게 동의어예요. 동의어. 예, 이게 같은 거라는 거예요. 같은 것. 믿음이 있으면 기도하고, 기도하는 사람은 순종하고, 순종하는 것이 곧 믿음이고, 예, 이게 동의어예요. 동의어. 그래서 히스기야가 여기서 기도했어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괄호 안에 들어갈 말씀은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우리가 너무 사랑하는 말씀이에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십 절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드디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 왕에게 응답이 오는데, 내가, 내가의 동그라미, 내가, 여기 내가, 요즘 말 애들은 네가 이렇게 주로 얘기해요. 그렇죠? 바로 내가, 네가, 거기 동그라미 하세요. 이게 아주 핵심이에요.
동그라미 하셨어요? 그 다음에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괄호하세요. 괄호. 그거는 어, 언제든지 변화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상수가 아니에요. 변수예요. 변수. 거기 이렇게 괄호하면 돼요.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이렇게 괄호하세요. 그 다음에 또 동그라미 전체로 철 게 뭐냐? 내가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에 전체 동그라미 하세요. 어, 이게 이 모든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장황하게 기도를 하고 오래 기도를 했으면 뭐래요? 하나님이 듣지 않으셨으면 소용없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바로 우리가예요. 우리가 우리가 내게, 하나님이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이것은 상수예요. 그 안에 변수가 있어요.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그 자리에다가 여러분의 지금의 문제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지금 아픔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지금 소원을 쓰시면 그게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내가 너의 아들 누구누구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나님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의 어떠어떠한 건강 문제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게 들었노라. 여러분 건강의 문제도 해결받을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이게 전체 다 핵심이에요, 핵심. 오늘 저녁에 설 연휴 저녁에 이렇게 열심히 나와 찬양 연습도 엄청 오래 하시더라고요. 그냥 적당히 하셔도 돼요. <laughs> 적당히 하시고 마음만 간절하게 찬양해도 되는데 뭐 연습도 보니까 몇 시부터 하셨어요? 한참 일찍부터 찬양 연습. 물론 그건 하나님이 귀하게 받으셨지만 얼마나 정말 이렇게 못 살게 굴어서 설 연휴 정말 시골 갔다 오느라 힘들어 죽겠고 쉬지도 못했는데 또 예배드리고 다 낮에 봉사했더니 저녁도 못 먹고 나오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laughs> 오늘 나오신 분 영적으로 수지 마시신 줄로 믿습니다. 예, 저녁에 나오신 분들 너무 귀하기 때문에 특별히 오늘 이 놀라운 축복의 진리를 다 안고 가셔야 돼서 여기다 동그라미 해주셨어요. 내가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그 괄호 안에는 변수예요. 이 말씀을 믿으시고 어떤 문제가 있든 무슨 소원이 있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아뢰어 히스기야처럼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십일 절, 이제는 이제 쭉 빨리 나갈게요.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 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여 너를 비웃었으며. 이 시온은 바로 이스라엘인데 이 시온을 그냥 시온이라고 안 그러고 산헤립 왕에게 처녀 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하나님이 그냥 시온이 이래도 되는데 시온을 여자, 그것도 처녀라고 해요. 처녀 딸. 왜냐?
우리나라도 일본 놈들이 쳐들어왔을 때 생각해 보세요. 전쟁 났을 때 누가 제일 비참해지냐? 여자가 비참해지는 거예요. 여자 중에서도 젊은 처녀들이 가장 비참한 게 막 그 능욕당하고 막 막 강간당하고 막 가장 우리 그, 그 할머님들 그 강제로 일본 때 끌려가서 그 너 제일 비참해지는 거예요. 가장 약한 자예요. 이 전쟁과 위기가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쓰신, 바로 니들이 볼 때 가장 약하고 위기에 빠진 자들 같은 그 처녀 딸이 오히려 너희를 비웃는 거예요. 아무리 약하고 세상적으로 위기에 빠진 것 같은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이 그를 높이시면 그가 우뚝 서게 되고, 할렐루야. 그래서 그 다음에도 그래요. 딸 예루살렘, 예루살렘을 딸이라고 말씀하세요. 딸, 딸이지만 여자가 전쟁 나면 제일 약하고 제일 고통스럽잖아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그 딸들 하나님이 높이시니까 산헤립 왕 네가 세다고 웃기지 마. 딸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에게 거룩한 자에게 그리 하였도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미국의 강대함, 중국의 부상, 일본의 무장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러시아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북핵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이스라엘 테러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또 우리는 너무 세상 씨엔엔의 눈, 뭐 무슨 일보의 눈, 뉴욕 타임즈의 눈으로만 세계를 보는 건 믿음의 사람이 아니에요. 믿음은 성, 믿음의 사람은 성경의 눈으로 세계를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눈으로 세계를 보고 영의 눈으로 세계를 보고, 우한 폐렴 때문에도 너무 두려워 떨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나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 떨지 말라는 거예요. 떨지 말라. 예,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 다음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우리 목사님들께서 잠깐 자리에서 어디에 계시든지 자 일어나셔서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 본문 읽어주세요. 시작.
아멘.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로 이 말씀을 설명드리면, 산헤립아, 네가 잘나서 세계를 정복한 줄 아느냐? 아니다. 내가 너를 그렇게 쓴 것이다. 뭐 중국, 네가 뭐 잘나서 지금 좀 힘이 세진 줄 아느냐? 미국, 니들이 똑똑해서 된 줄 아느냐? 내가 다 그렇게 해준 것이다. 근데 네가 그걸 모르고 이제 교만해가지고 뭐 여호와가 어쩌느니 이러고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고 하느냐? 너 웃기지 마라. 바로 이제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편 이 편 칠 절에서 구 절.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씀 아들입니다. 아들. 그 다음 이십칠 절이에요. 하나님이 산헤립에게 계속 하는 말씀이에요. 산헤립은 어, 지금 이스라엘을 침공하고 여호와를 경멸한 당시 세계 최강대국의 황제입니다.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네가 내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네가 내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여기서 네 개는 이게 팍 바뀌는 거예요. 이게 좀 길게 하려면 그렇지만 여기서는 이십구 절부터는 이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삼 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도 족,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삼십일 절 다 같이요. 시작. 아멘. 여호와의 열심에 별표하세요. 여호와의 열심, 여호와의 열심. 여호와, 우리는 우리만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만 열심히 사는 줄 알았죠? 여호와의 열심히 하신다. 여호와의 열심, 여호와의 열심.
여호와의 열심, 아주 중요한, 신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개념이 바로 이 여호와의 열심입니다. 저를 잠깐 봐주십시오. 우리가 아는 유명한 그림 밀레의 만족 말고 또 다른 그림이 뭐가 있냐면, 그 두 부부가 농사를 짓다가 이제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는 그 시간에 저 뒤에 천사가 대신하여 그 밭을 쫙 갈아주고 있는 그림이 있어요. 여호와의 열심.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열심을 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 우리가 이번에 오늘 이제 하면 우리가 내일 새벽에 일본 가고 수요일 날 호주 가고 우리가 열심히 선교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열심을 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순간순간 무릎 꿇고도 기도하고 움직이면서도 기도하고 뛰면서 기도하고 영혼을 만나고 기도할 때에 여호와의 열심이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위대한 일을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기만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장사꾼이라고 한대요. 장사꾼은 자기는 열심히 해요. 근데 장사도 크게 한다, 사업가가 된다 이러면 자기만 열심히 하면 안 돼요. 직원들이 다 많은 사람이 같이 열심히 해야 대기업이 되고 큰 일이 되는 것이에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일하느냐? 나 혼자 막 내가 새끼를 잘 키우고 내가 장사를 열심히 하고 뭐 내가 뭐를 하고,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기도를 최우선적으로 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찬양을 최우선적으로 드릴 때에 하나님의 열심이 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의 자녀를 키워주시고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 기업을, 이 나라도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그 다음에는 괄호 안에 들어갈 말씀은 구원이에요. 구원. 이건 얼른 넘어가겠습니다. 구원. 구원 얼른 쓰시고, 예, 나머지는 댁에서 또 잘 읽어보시고 삼십이 절부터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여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여기다 별표하겠습니다. 나와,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별표를 크게 하셨죠? 그리고는 앞으로 돌아가세요. 앞으로. 그래서 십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 거예요. 십구 절. 십구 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그리하시면부터 우리 성도님들께서 읽어주세요. 시작.
아멘. 그래서 진짜 기도는 나의 문제 때문에 기도가 시작되지만 그 시-, 기도의 끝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가 마무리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 우리가 사모하는 시편 이십삼 편 뭐라고 고백해요? 그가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렇죠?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런 고백이 있어요. 여기서도 나와, 그리고 그 다음에 작은 별표, 작은 별표, 나의 종 다윗, 나의 종 다윗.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다윗이 실수도 많고 부족함도 많았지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오직 그 생각을 품고 산 다윗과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어, 우리가 한국교회가 많이 부족하고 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주기철 목사님과 하신 약속, 손양원 목사님과 하신 약속, 한경직 목사님과 하신 약속이 있다고 믿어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가 비록 잘못할지라도 회초리를 할지언정 이 땅에서 망하게 하지 않으시고 다시 주님 오실 그날까지 이 땅의 교회를 세계 선교를 위하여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삼일운동 때, 육이오 때 그 많은 순교자들의 피를 우리 하나님이 기억하고 그 약속을 지키고 계시는 거예요. 어, 그 다음 계속 읽겠습니다. 삼십오 절. 아, 그 위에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은 아버지와 아들이에요. 아버지와 아들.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아, 우리 그냥 넘어가긴 너무 안, 아까운 말씀입니다. 시간이 좀 지나더라도 이 말씀 아버지와 아들 넣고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거예요. 이것처럼 든든하고 감사하고 기쁘고 영광스러운 게 없는 거예요. 우리 한번 같이 할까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네, 하나님의 아들. 이것처럼 영광스럽고 감사한 게 없어요. 하나님 다음으로는 이 땅의 부모님이시지만 이 땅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 같지 못한 거예요. 이 땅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 같지 못한 거예요. 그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것 같은 영광과 기쁨이요. 우리 아들 준하도 우리 아버지가 끝까지 나를 밀어줄 거다 생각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밀어주셔야 돼요. 소용없는 거예요. 저는 늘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애비가 목사인 게 너에게 득이 될 수도 있지만 득이 안 될 수도 있다. 네가 나중에 목사가 되는데 우리 아빠가 목사니까 좀 도움이 되겠지? 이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어서 하나님의 손이 떠나면 그거는 소용. 이 땅에 훌륭한 목사님들을 봐라. 한경직 목사님의 아버지가 목사님이었냐? 곽선희 목사님의 아버지가 목사님이었냐? 하영조 목사님의 아버지가 목사님이냐? 아니다. 다 하나님 한 분을 아버지로 모셨기에. 할렐루야. 이거를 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누구나 우리는 그래서 세상에 우리 아버지가 더 나를 더 못 도와주고 못 밀어준 것을 섭섭하거나 조금이라도 일억만 분의 일이라도 아쉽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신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처럼 감사하고 감격. 다윗이 뭐 아버지가 뭘 도와줬어요? 하나님이 아버지시니까 다윗이 되는 거예요. 이 은혜를 여러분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삼십오 절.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룻밤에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그 이게 이게 과연 진짜 이랬을까? 도대체 이게 여기서 얘기한 여호와의 사자가 도대체 누구일까? 구체적으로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혹시 헤로도토스라는 이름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서울대학교에서 신입생들에게 반드시 읽어야 되는 오십 권의 고전을 추천하면 보통 일 번에서 이 번이 바로 이 헤로도토스라는 사람이 쓴 역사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세계 최초의 역사서라고 할 수 있어요. 예, 헤로도토스. 예, 그래서 늘 서울대에서 매년 서울대 신입생에게 추천하는 뭐 백 권의 책 반드시 들어가요. 열 권의 책 그래도 반드시 그 책을 지은 사람이 헤로도토스라는 사람이에요. 이분이 주전 비씨 오 세기경의 사람인데 이 사람의 책에 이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헤로도토스는 그 책에 뭐라고 썼냐면 이집트의 델타 지역에서 갑자기 쥐떼가 번성하여 이 산헤립 군대가 쥐떼의 습격으로 멸망했다고. 그러니까 성경에는 이 여호와의 사자가 구체적인 뭔지 안 쓰는데 헤로도토스라는 최고의 역사학자가 쓴 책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학자들은 추정하기를 진짜 쥐떼가 막 습격해 죽었다고 해석하기도 하지만 여러분 아시겠지만 유럽에 가장 많은 사상자를 냈던 병이 쥐 때문에 옮겼던 흑사병입니다. 흑사병. 그렇죠? 이 당시에 이 쥐 때문에 급성 전염병이 이 안에 돌아서 모두 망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성경에는 이 하나님의 사자가 어떤 뭐 천사였는지 어떤 군대였는지 그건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그 헤로도토스의 어, 책에 보면은 이집트 델타 지역에 갑자기 쥐떼가 번성했는데 그것들, 그 쥐떼들이 이 산헤립의 군대를 습격하여 산헤립의 군대가 이렇게 망했다고 어, 쓰고 있습니다. 참고로 헤로도토스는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예, 이 사람은 비씨 오 세기, 주후가 아니라 주전이에요. 예수님 오시기 오백 년 전에 있었던 사람이니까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지어낸 건 절대 아니에요. 예, 그 사람은 그 당시 자기가 얻을 수 있던 최대의 역사적 정보를 가지고 쓴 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육 절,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들람 멜렉, 아들이에요, 아들, 사레셀 아들, 제일 믿었던 제일 믿었던 아들한테, 최고의 권력자들이 그렇죠. 진시황도 그 아들이 죽이잖아요. 아들이. 그렇죠? 예. 가장 믿었던 아들이, 예. 그러니까 제일 비참하게 된 거예요. 천하가 다 내 손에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경멸했던 세계 최강국의 황제가 하루아침에 예, 급성 전염병으로 군대를 잃고 이제는 돌아와 가지고는 자기 아들, 그것도 어디서냐, 니느로, 니스록의 신전, 이방신에게 예, 우상 숭배하다가 그들의 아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가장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된 것입니다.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다 아시죠? 다이얼 삼삼삼. 우리는 그 밑에 말씀을 한 곳 더 찾겠습니다. 시편 이 편 십 절에서 십이 절 찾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시편 이 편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시편 이 편 십 절에서 십이 절.
시편 이 편 십 절에서 십이 절 찾으신 분 시작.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성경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한다고 말씀드렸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입맞춰 환영하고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다 구원의 복과 이 땅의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녁에 잘 나오셨습니다. 모두 구원의 복과 이 땅의 복을 누리고 나만 누리면 안 돼요. 나누며 잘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